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어떤 점이 궁금해서 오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 제 몸이 계속 안 좋고요. 집에 안 좋은 일만 계속 생기고, 제가 꿈도 계속 꾸고, 그래서 한 오 년 동안 이런 데 많이 다녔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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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총체적인 난국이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좀, 네,
<laughs> 손 좀 이렇게 주세요. 음. 몸이 안 좋다 그랬는데 본인이 왜 우리 이름 없는 병처럼 병원에 가서 진단이 안 나오는 것처럼 어느 때는 막 무기력증, 가슴이 답답한 느낌, 그리고 왜 머리 멍해지는 것처럼 이런 느낌 어려서부터 가졌어요.
네, 네,
사실은 있었어요.
네,
그런데 분명히 이 친가 쪽으로는 칠성단지처럼 왕신단지처럼 왜 물 한 그릇 떠놓고 빌든 할머니 있었던 집이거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음. 본인도 힘들지만 그런데 애기가 애들이 이게 둘보다 넘어 둘 이상 되는 것 같아.
네, 네.
몇 명이야?
네 명이요.
아유, 많다.
네.
근데 나이 차이가 조금 이렇게 나 보이거든.
네, 첫째랑 막내랑 좀 많이 나요.
어, 나이 차이가 좀 나 보이거든.
네, 네,
그런데 이 집에 아들은 하나 있을 것 같아.
네, 있어요.
하나.
네.
어. 이 애들을 갖고 나는 걸고 넘어지는 거는 안 하는데 분명히 그 중에 아들이 왜 무섭다 그러고 희뜩희뜩 저기 뭐가 있다 그러고 이런 증상 조금 봐야 되거든.
음,
큰 애는 꿈을 꽤 많이 꾼다 그러고 뭐 이렇게 무섭다 그러고 이럴 것 같고.
네, 네. 막내가 한 삼 년 전부터 이사 오기 전에 집에서 방에 귀신이 있다고 계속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뭐를 갖다가 본다, 느낀다 이러는 애가 있어야 되거든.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요거는 애들한테도 영향이 조금 있긴 있어. 그런데 거슬러 올라가면 당신 친갓집에 어쨌든 빌든 할머니는 나는 분명히 있었다 그랬지만 요거는 분명히 신으로다가 영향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 본인이.
네,
그리고 본인도 알고 있고 이미 알고 있고.
네,
사실 이거는 무당들은 각각 이 집에 가면 이 소리를 하고 저 집에 가면 저 소리를 해요.
네,
그렇지만 본인은 내 몸이 죽겠는 것도 우선 있고 신이 있다면 신을 갖다가 내가 이제는 이 길을 가야 될 것 같다 마음도 있어요.
네.
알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나는 분명히 본인한테 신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싶어. 그런데 몸이 아픈 것도 있고 내가 신이 있다는 건 알지만 확실하게 내가 신의 길을 가야 되겠다, 뭐 해야 되겠다 판단은 흔들려.
네, 맞아요.
머리 따로 가슴 따로야.
네,
그러다 보니까 있다는 걸 어선풀이 느끼면서도 내가 진짜로 무언가를 이 길을 무조건 가야 돼 라고 백 퍼센트라고 하기에는 본인도 느끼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
맞아요.
알겠죠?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솔루션을 갖다가 하나 준비하는 게 있거든. 사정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네.
거기에 참석해서 본인이 진짜로 내가 이 길을 가야 되는지 아닌지 나는 가림 판단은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아.
음, 감사합니다.
사실 이거는 내 생색이 아니고 이게 기회를 잡기 되게 힘들어요.
네.
그런데 하도 저한테는 진짜 내가 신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런 분들이 오다 보니까 정말 사정이 딱한 몇 분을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진짜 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가림 판단을 해주는 거를 좀 해드리려고 그러거든.
네.
거기에 참석해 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죠? 그래도 이게 뭔가 연대가 맞으니까 또 운이 되니까는 서로 이렇게 말이 오고 갈 것 같아.
네. 어.
자, 본인이 첫째로는 신 있어요. 있는 거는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나는 당신의 친정 엄마도 왜 우리가 얘기하면 소위 신병이라 그러나 이런 식으로 나는 친정 엄마를 보면 왜 그냥 그분도 되게 불쌍하게 살긴 했지만 나는 왜 우리 소위 말해서 왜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보여.
네. 네.
왜 그러지? 친정 엄마가 어때요?
지금 원래 술 드시면 한 번씩 제정신 아닌 것처럼 그랬는데 한 넉 달 전부터 갑자기 어, 헛것 보이셔가지고 굉장히 심해지, 갑자기 심해지셔가지고 지금 정신병원 계시거든요.
어. 그러니까 친정 엄마서부터도 이게 젊어서라고 얘기하면은 친정 엄마서부터도 신병이 있었던 사람이야.
네. 네.
우리가 얘기하면은 현대의학으로 이해 못하는 부분은 보통 신병이라고 하잖아.
네.
그래서 친정 엄마서부터 내려온 줄기가 분명히 있는 집이거든.
네.
그래서 본인 때에서는 나는 판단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
네.
그리고 하도 죽겠다고 당신이 힘이 들다 나도 이해를 못하게끔 내가 무기력하고 어느 땐 죽고 싶고 진짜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진짜로 애들만 그 네 명이라는 애들만 아니었으면 본인 벌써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
네. 갔어요. 네. 네.
나 그거 뭔 줄 알아. 내가 그래서 솔루션 제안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 대신 판단은 명확하게 받아서 거기서 만약에 결론이 나온다면 아닐 것 같으면 확실하게 내가 포기를 하고 맞을 것 같으면 내가 해봐야 돼.
네. 네. 네.
이거는 내가 상담을 길게 하고 뭐하고 한다 그래서 되는 문제가 아니야.
네.
이분은 그냥 이미 이해하고 알고 있고 왜 엄마가 그래서 딸한테 힘든 부분이 내려왔잖아. 그러면 이렇게 대물림이 되는 집은 또 밑에 막내 같은 경우도 그냥 뭐가 보여 느껴져.
네.
또 하나는 뭐가 이렇게 꿈을 꾸면 가위 눌리는 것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엄청 많이 막 왜 걔는 머리 아프다 소리 자주 해.
네. 맞아요.
알겠죠?
네.
이 식으로 애들한테 영향을 이미 받는 부분은 차단이 돼야 되잖아요.
네.
나 그래서 좀 판단 받아봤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이 집은 빌든 할머니 모셨던 할머니는 친정에서 친가에서 봤다 그랬지만 외가 쪽에서도 요 빌든 할머니가 있었던 집이야.
네. 음.
분명히 맞아. 그러니까 엄마가 시집을 와서도 어떤 영향을 받았겠지.
그런 얘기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어렸을 때 친정엄마한테.
음, 아, 이건 분명히 있어.
네.
그래서 있던 집이야. 그리고 이 엄마는 사실 당신의 아버지 때문에도 진짜로 왜 당신을 보고 엄마처럼 살아볼래?
네.
그러면 안 산다 그래.
네. <laughs> 맞아요.
알겠죠?
네.
이게 진짜로 너무 답답한 상황이야. 그리고 당신 남편도 어느 때는 당신뿐만이 아니고 어딜 가면 뭐 남편도 신이 있니 없니 그딴 소리 한다니까.
네, 맞아요.
어떤 건지 알겠죠?
네.
여기 남편 이름이 없어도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다들 이 집들은 그냥 삶의 의욕이 없이 다들 남편은 남편대로 당신은 당신대로 다들 제각각이야.
맞아요. 맞아요. 집에 가면 사느래요.
어, 밥을 먹어도 서로 따뜻한 대화를 하고 웃고 떠들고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애들 먹여야 되니까 밥을 차리는 거야.
네. 네. 네.
어느 때는 애들만 앉아서는 각자 밖에서 먹고 들어와서 저기 하는 게 더 편하다고.
네. 맞아요.
삶의 어떤 목표가 없어지잖아.
네.
제가 사연은 많지만 오늘 내가 상담은 되게 좀 간절하게 했어.
네.
왜? 어차피 당신 솔루션에서 내가 판단을 갖다가 받아보라고 했을 때 해야 돼.
네. 네.
그래도 먼 길 오셔서 보람이 있으라고 내가 솔루션 대안도 한번 해봤어요.
음, 감사합니다.
보통은 저한테 그냥 어떻게든 살려주세요 하는 분들이 많지 내가 먼저 제안하는 거는 별로 없거든.
네.
음, 그렇게 한번 좀 판단 받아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조심해 가시고 힘내시고, 예, 솔루션 때까지 잘 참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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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